우리 교회 삼십삼 년째 이제 접어들죠. 삼십이 년이죠. 아마 주일 낮 예배 형식을 다 깨고 이렇게 예배 드린 것은 오늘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에, 앞으로도 이렇게 좀 새로운 음, 어떤 변화된 그런 어린이날은 그렇게 한번 해볼 생각을 좀 해봅니다. 여러분 새롭죠? 에, 조금 어수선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것은 마음의 각오를 단단히 하고 오늘 아이들 중심으로 또 이렇게 가족 중심으로 예배를 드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마음 같아서는 어린이 설교로 설교를 하고 싶은데 오늘 사실 이, 이 제 설교는 매주 씨티에스 방송으로 전국으로 또 세계로 이렇게 나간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기본 형식으로 설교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람과 사람이 소통하는 것이 바로 말이라고 하는 겁니다. 언어죠. 그래서 언어만 잘 통하면 어느 나라에 가도 걱정이 없습니다. 서로 말이 통하니까 여행하기도 굉장히 쉽죠. 또 요즘에는 각 나라 말로 이렇게 통역이 되는 그런 언어 통역 앱이 잘 발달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기도 합니다만은, 전에는 이게 처음 나올 때는 발음만 조금만 달라도 엉뚱한 말을 해서 완전히 뜻이 잘못 전달되는 그런 경우가 많았습니다. 아무리 같은 언어를 쓴다고 해도 그래도 그 말하는 뜻이나 의도가 다 전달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대화한다는 게 사실은 쉽지를 않죠. 어떤 말을 열 사람에게 똑같이 하고 각각 알아들은 대로 이해한 대로 한번 말해보라 그러면 열 사람이 똑같을 것 같지만 다 다릅니다. 거기에 분명히 한 두 사람 정도는 엉뚱한 말도 합니다. 왜 그럴까? 똑같은 말을 들었는데 왜 달리 생각하고 달리 말할까? 대략 그 이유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귀담아서 잘 안 들었습니다. 귀담아 듣지 않다 보니까, 집중해서 듣지 않다 보니까 무슨 이야기인지를 이해 못했어요. 그래서 다른 말을 하는 겁니다. 교회에서 매 주일마다 광고를 합니다. 교회 소식을 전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나 못 들은 말인데, 그리고 전혀 못 들은 말처럼 그렇게 하는 것은 그 집중해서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말의 의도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말귀를 잘 못 알아듣거나 자기 방식으로 듣는 겁니다. 그래서 말을 했던 사람과 말을 듣는 사람이 서로 알아듣는 것이, 이해하는 것이 다른 거예요.
이것은 어떤 문화 차이가, 아, 그 문화 차이 때문에 오는 것일 수도 있고 세대 차이에서 오는 것도 있어요. 어른들은 어른 방식의 말을 했는데 아이들은 아이들 말로 알아듣고, 또 아이들이 말하는 것을 어른들은 못 알아듣습니다. 또 그들만의 또 언어가 또 그 뉘앙스가 좀 다른 그런 언어들이 있어요. 교회 학교에서 우리 교회 학교 선생님들이 구원에 대해서 가르쳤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이 어디에 가느냐? 천국에 갑니다. 천국 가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야 천국 갑니다. 그렇게 가르치고 한번 복습을 해보려고 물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천국에 가나요? 그랬더니 어떤 아이가 대답을 했어요. 예, 죽어야 갑니다. 선생님이 듣고 싶은 말은 그게 아니라 예수 믿으면 천국에 갑니다. 그걸 듣고 싶었는데 죽어야 갑니다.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니죠. 그죠? 또 선생님이 물었습니다. 이번에는 저 이 구약에 나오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사울이 하나님께서 절대 그 전리품을 가져오지 말라고 했는데 좋은 양소 이런 가축들을 끌고 왔어요. 그래서 선지자인 사무엘이 책망을 합니다. 어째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이런 짐승들을 끌고 왔습니까? 그랬더니 사울 왕이, 아, 이거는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이렇게 변명을 했어요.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 왕에게 책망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걸 기뻐하겠습니까? 하나님은 제사보다 순종을 더 기뻐하고 말씀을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더 하나님 보시기에 나은 것입니다. 이렇게 사무엘 선지자가 이야기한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물었습니다. 자, 순종이 뭐보다 낫다고 그러죠? 그랬더니 아이가 또 손을 들었습니다. 예, 순종이 잡종보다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안 하죠? 예. 예전에 제가 목회자 세미나 때 백 대 이 법칙이라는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복음에 대해서 백 번을 말하면 두 번을 알아듣는다는 겁니다. 제가 설마 그럴까 생각을 했는데 이게 굉장히 근거 있는 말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강단에서 믿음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는지 이런 근본적인 것에 대해서 수십, 수백 번 외쳐도 때로는 믿음이 무엇인지 잘 이해하지 못하고 구원이 어떻게 해서 구원받는 것인지 정확히 알지 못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다는 걸 느껴요.
뭔가 아는 것 같은데 그것이 확실히 내 믿음이 되고 내 삶이 되는 일은 그만큼 굉장히 어려운 것입니다. 끊임없이 반복해서 듣고 그것이 내 것이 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영혼의 양식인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끊임없이 듣고 전하고 가르쳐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제자들에게 분부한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지막 절에 나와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가르치라고 말씀하셔요. 그리고 사도 바울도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고했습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항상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고 이 일을 쉼 없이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어떤 상황에서도 인내하면서 전하고 가르치라는 거죠. 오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수없이 반복하게 하는 반복 교육, 그 반복 교육의 대표가 쉐마 교육입니다. 쉐마. 여러분, 쉐마라는 것은 들으라 그런 말이에요. 오늘 본문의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근데 본문 이 원문에는 들으라 이스라엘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들으라라는 말을 따서 쉐마라고 합니다. 꼭 들어야 할 말씀, 듣고 실천해야 할 말씀을 우리가 귀담아 들으라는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유명한 영성학자인 리차드 포스터라는 분이 있었어요. 그분의 책을 제가 좋아해서 몇 번 정독한 적이 있습니다. 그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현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영성에 방해되는, 영성의 적이 되는 세 가지가 있다. 그 세 가지 가운데 첫 번째가 뭐냐면 군중이라고 그랬습니다. 군중, 많은 사람들이 모인 군중. 군중에 휩쓸리기 쉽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가? 그러다 보니까 혼자 조용히 하나님과 독대하고 하나님과 만남을 갖고 하나님과 깊은 만남을 갖기가 어렵다는 것이에요. 다수의 주장에 끌려다니고 세상 분위기에 이끌리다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놓친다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재판하면서, 자, 이 강도인 바라바를 놓아주랴 아니면 예수를 놓아주랴, 이럴 때 군중들이 뭐라고 했는가 하면 바라바를 놓아줘라, 강도를 놔주라고 말합니다. 바라바를 놓아주시오. 그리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 지릅니다. 거기에 있는 군중들이 다 그렇게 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내어줍니다. 이게 군중 심리입니다. 그래서 군중이 현대인들의 영성에 방해를 하고, 두 번째가 서두름이라고 했습니다. 심리적인 안정과 평안이 없이 뭔가 늘 쫓겨서 사는 거예요. 바쁨이 중독이 돼서 천천히 여유 있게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영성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이게 서두름입니다. 너무 서둘러야 하다 보니, 급하다 보니, 바쁘다 보니 우리가 가져야 할 침착한 영성, 이런 걸 갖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가 소음입니다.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세상의 소리가 너무너무 시끄럽고 요란합니다. 여러분, 시끄럽다는 것은 뭔가 우리 귀에 그렇게 좋게 들리지 않는 겁니다. 산에서 산들, 새들이 짹짹거리는 그 새 소리를 들으면서 아, 소음이다, 이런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소음은 뭔가 듣기 불편한 소리들입니다. 남을 비난하는 소리, 음모하는 소리, 온갖 루머, 사건, 사고 소식, 싸우고 대립하는 소식, 전쟁과 분쟁의 소식, 이런 소리들이 너무너무 소음이 돼서 들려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조용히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들을 수 있는 시간을 갖지 못하게 하는 이 소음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깊은 영성을 갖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런 소음들이 현대인들의 영성을 무디게 만들고 혼탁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에 보면 삼 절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리라. 사람들이 바른 말은 들으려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욕심을 채울 그런 이야기에만 마음을 두고 거기에 귀를 연다는 겁니다. 이때야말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들어야 할 때이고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야 할 때입니다. 자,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하신 여호와시니. 하나님 백성들이 들어야 할 첫 번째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다. 하나님은 오직 유일하신 분이다. 이 말씀은 그 옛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십계명과도 관련이 있어요. 열 가지 계명 가운데 제일 첫 번째 계명이 뭐냐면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네게 두지 말라 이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 어떤 신도 둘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시려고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사랑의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백성들이면서도 하나님 아닌 다른 것들을 섬겼어요. 때로는 바알, 아세라 이런 우상을 신으로 섬기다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오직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을 섬기면 다른 신을 섬기지 못합니다. 우상을 신으로 섬기든 왕을 신격화하든 내가 좋아하는 세상의 것을 신처럼 여기든 이런 모든 것들이 유일하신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불신앙의 증거들입니다. 과거에는 보이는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것이 우상이 되어 신이 되었지만 지금은 보이지 않는 우상이 많습니다. 마음에 절대적으로 하나님처럼 의지하며 살아가는, 어떤 사람에게는 물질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권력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인기가 됩니다. 그게 자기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고 그거에 붙잡혀 사는 이 자기의 우상이 되고 마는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 사람은 언제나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섬겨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어떤 것으로도 대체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올바로 섬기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 말씀입니다. 오 절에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을 나도 사랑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도 그렇잖아요. 우리 엄마가 뭘 엄청 좋아하고 사랑하면 나도 그걸 좋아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사랑하는 한 영혼 한 영혼을 우리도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자녀들을 사랑하되 그 영혼까지 사랑하게 됩니다. 자녀의 겉모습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영혼이 잘 되기를 늘 바라며 자녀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비로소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까요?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해 주시는지를 깊이 깨달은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물론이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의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내가 하나님 처음부터 사랑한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위대한 사랑을 깨달으면 우리는 자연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때 비로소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아무리 힘든 조건에서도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은 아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삶을 깊이 간섭해서 때로는 힘든 과정도 겪고 슬픈 일도 만나고 어려움도 당하지만 결국 하나님이 이루어 놓으시는 결과는 선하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니까 요셉의 비극적인 삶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바꿔주셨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유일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세 번째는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면 오늘 내가 너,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을 통해서 또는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얼마든지 접할 수 있어요. 마음만 먹으면 설교 언제나 들을 수 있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성경책 사서 성경 언제든지 읽으면서 하나님 말씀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것은 누구나 쉽게 하지 못합니다. 새겨 듣지 않는 것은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그게 삶으로 적용될 수가 없습니다. 새겨 들을 때 깨달을 수 있고 그 말씀으로 인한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새겨 들어야 그 말씀이 내 것이 될 수 있고, 새겨 들어야 그것을 내가 밝히 깨닫고 그것을 전하고 가르칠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면 점점 이제 기억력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새겨 듣지 않으면 쉽게 잊어버립니다. 여럿이 모여서 함께 웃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깔깔 호호 했는데 집에 와서 무슨 얘기 했는가 한번 전해보라고 하면 재미있었는데, 그럼 웃겼었는데 뭔지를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새겨듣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웃고 마는 이야기로, 그냥 가벼운 이야기로 듣는 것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새겨 들어야 기억할 수 있습니다. 새겨 들은 것은 내가 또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새겨 들을 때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줄 수가 있습니다. 칠 절 이하에 보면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강조했습니다. 집에 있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말하자면 언제 어느 때라도 이 말씀을 강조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손목에 메고 이 미간에 붙이고, 그리고 집에 문설주 저 바깥문까지 다 기록해 놔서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라는 겁니다. 부모들이 먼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것을 가슴에 새기며 살아가야 됩니다. 자녀들을 가르치는 가장 좋은 교육은 부모님이 보여주는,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신앙의 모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한 뒤에 그 가나안 땅의 풍성한 그런 소산을 먹으면서 하나님만 의지했던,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야 했던 그 광야 시절과는 전혀 다르게 하나님으로부터 마음이 멀어졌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을 소홀히 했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사사기 이 장 십 절에 보면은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세대가 점점 지나면서 이제 처음 있던 그 세대들이 다 죽고 난 뒤에 그 다음 세대, 다음 세대들은 하나님을 전혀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이 백성들을 인도해 주셨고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전혀 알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세대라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변질된 다른 세대가 된 것은 그 부모들의 행함 없는 믿음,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전해주지 못하고 믿음의 유업을 이어주지 못한 부모 세대의 책임이 너무나 컸던 것입니다.
자녀들은 부모를 보면서 자라납니다. 부모가 말하는 부모의 언어, 부모가 살아가고 있는 그 가치관, 부모의 신앙, 이런 것을 우리 자녀들이 보면서 그대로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이런 부모가 말하는 어투가 자녀들 가만히 들어보면 그대로 나옵니다. 부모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아닌지 자녀들이 굳이 말 안 해도 다 보고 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부모가 보여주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 그것을 보며 자라는 자녀는 복 있는 자녀들입니다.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렇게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동시에 먼저 우리 부모 세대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우리 자녀들이 그것을 보고 배우면 가나안 땅처럼 그렇게 영적으로 열악한 이 세대의 환경 가운데서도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믿음으로 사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